팀 승률을 높이는 게 진짜 실력이다. 안녕하세요. 웰컴저축은행 웰뱅톱랭킹 김보경입니다. 2019 KBO리그 정규 시즌이 마무리되면서 팀 승리를 하드 캐리한 이 올해의 선수도 결정이 됐는데요. 이번엔 결정적인 순간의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한 올해 최고의 타자를 만나보겠습니다. SK와이번스 최정 선수를 소개합니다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웰뱅톱랭킹 2019 KBO리그 올해의 타자로 선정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웰컴저축은행 웰뱅톱랭킹 2019 KBO리그 최고의 타자에 선정이 되셨습니다. 좀 어떠세요?
일단 기분 좋은데 뭔가 잘하고 딱 납득이 돼서 받는 느낌보다는 좀 뭐랄까 운이 좋았다고 생각 들어요. 네.
찝찝한가요?
아, 네, 찝찝해요. <laughs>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자, 기록을 한번 살펴볼게요. 홈런은 공동 2위, OPS도 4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이 웰컴저축은행 웰뱅 톱랭킹에서 선정한 리그 최고의 타자인 만큼 참 결정적인 순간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해줬다라는 평가가 있어요. 스스로 돌돌아봤을 때 좀 어떻습니까?
한 중반까지만 해도 되게 타점 찬스 때 좀 잘 했던 것 같은데 그 막판에 좀 중요한 시기 때 그때 되게 많이 부진해가지고
네. 네.
좀 팀에 도움이 못 됐는데 다 찝찝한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. 올해.
참 찝찝하다 그래서 제가 자꾸 언급을 할게요. 2019 KBO리그 최고의 타자인 만큼 <laughs> 자, 그 활약상을 다시 한번 좀 되짚어 보려고 해요. 웰컴저축은행 웰뱅 톱랭킹 1위 포인트가 좀 가장 높았던 경기 3개를 뽑아왔거든요. 3위는 6월 2일 한화전. 한화전 때 홈런 2개를 비롯해서 4안타를 기록한 경기였어요. 기억나세요?
네네.
타석 홈런 있는 최정 선수인데요. 또 한 번 큰 타구를 왼쪽으로 타의 주자 3루와 1루입니다. 그리고 3안타의 최정 선수는 왼쪽에 안타.
좀 어떻게 기억에 남으세요?
그때가 한참 타격 부진 하다가 그 경기 이후에 6월 달에 쭉 잘 쳤던 것 같아요.
염경엽 감독님이 축하를 해주셨다는 얘기도 또 들었거든요. 어떻게 <laughs> 축하해 주셨나요?
그날요?
네.
자, 뿐만 아니라 이 최정 선수가 또 웰뱅 톱랭킹 점수가 500점을 넘어섰더라고요. 지금까지 최정 선수 포함해서 단 3선수만 이 점수를 기록했다고 하는데 6월에 좀 유독 강한 이유가 있을까요?
게임에 적응하는 기간이 좀 지나고 나서 이제 6월 달에 딱 안정기가 되는 달인 거라서 잘 맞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어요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2위 KT전이었는데 9월 15일이었죠. 5타수 3안타 4타점을 쳤어요.
2사 주자 없는 상황. 하지만 최정 선수의 타구가 왼쪽. 그리고 최정 선수의 타구가 또 한 번 왼쪽으로.
이 경기 이후 최정 선수가 1위에 이름을 올리면서 정말 각축전을 펼쳤거든요. 이 경기는 좀 어떻게 기억이 되나요?
연승으로 달려가야 될 이런 되게 중요한 상황인데 그때 동점 홈런까지 쳤는데 계속 이제 그때 KT 타자들이 이제 저희 팀 투수들 볼 잘 공략해가지고 동점 만들면 역전하고 뭐 이렇게 타격전 하다가 아쉽게 진 경기거든요.
네. 네, 1위입니다. 1위 삼성전.
삼성의 10번째 투수 우규민과 최정의 대결. 최정이 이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왼쪽 최정의 타구 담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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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깁니다. 최정이 해냈습니다.
자, 이날 승리 기여도 점수가 44.1점이나 되는데 이때 경기를 좀 어떻게 기억을 하고 계세요?
뭐 크게 기억은 남지는 않은데 삼성전에는 제가 타격이 안 좋았을 때도 간간히 좀 뭐 역전타도 친 것 같고 결승타도 친 것 같고 그런 기억이 좀 있어요.
네. 자, 이렇게 짧게지만 우리가 잊지 못할 경기들을 좀 되돌아봤어요. 어떠세요?
네, 좀 뿌듯하기도 하고.
그렇습니까?
네.
네. <laughs> 자, 그렇다면 최정 선수가 생각했을 때 이번 시즌 가장 웰컴했던, 깜짝 놀라거나 좀 기뻤던 순간을 떠올린다면 언제가 있을까요?
삼성전에 끝내기 홈런 쳤을 때, 네, 그때가 끝내기 홈런 이런 거는 뭐 야구하면서 한 번도 나오지 못 치는 뭐 그런 선수도 있는데
네.
올 시즌 한 번 하나 나왔는데 그때가 제일 기분 좋아가지고 만세 불렀던 것 같아요.
네. 자, 최정의 양자택일. 탕수육은 찍먹, 부먹? 하나, 찍먹.
찍먹. 아, 이런 거구나.
네. <laughs> 갑자기 얼굴이 밝아졌습니다. 네. 남 뼛속까지 삼루수. 다른 포지션도 오케이.
삼루수. 네, 삼루수만.
네. 자, 이게 더 싫다. 매미, 바퀴벌레.
바퀴벌레.
친구들과 만날 때 밥은 항상 내가 쏜다. 무슨 소리? 더치페이.
거의 제가, 네, 제가
오. 자, 결혼기념일은 꼭 챙긴다. 깜빡 잊고 넘어갈 때도 있다.
챙기죠.
오, 매년 챙긴다.
네.
오, 참 다.
요즘 안 챙기면 어떻게 큰일 나죠.
자, 그렇다면 결혼기념일은 언제?
네?
결혼기념일 언제?
잠깐만, 12월 14, 3일.
<laughs> 뭐라고요? 14일이에요, 13일이에요? <laughs>
13일이요.
자, 그럼 질문 계속 이어갈게요. 자, 웰컴저축은행 웰뱅 톱랭킹 올해 타자로 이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우리 상금 500만 원을 받게 돼요. 이 상금은 어디에 쓰실 생각이세요?
그냥 가정을 위해서 쓰겠습니다.
가족을 위해서. 아, 네, 좋습니다. 또 최정 선수의 이름으로 500만 원이 따로 또 기부가 되는데요. 이게 중고등학생, 대학생의 학자금이나 등록금으로 이제 사용이 돼요. 전달받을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저희 이름으로 이렇게 기부할 수 있어서 되게 기분 좋고 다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하시는 일 열심히 하셔서 꼭 나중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팀 승리를 만드는 진짜 실력, 웰뱅 톱 랭킹에서 확인하다. 진짜 실력이 궁금하다면 웰뱅 톱랭킹.